이 프로그램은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가 시청하기 부적절하므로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한 프로그램입니다.
대박 기운이 필요한 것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여러분들의 대박 마스코트 리포터 유한입니다. 자, 여러분 이 인사 말고도요. 아우 하니 하니 시장에 가니. 안녕하세요. 전통시장의 대박 마스코트 리포터 유한입니다. 이렇게 인사가 있었잖아요. 어떻게 좀 기억나시나요? 자, 제가 오늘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벌써 이렇게 사장님 대박나세요를 외치고 다닌 지 일 년 구 개월이나 됐더라고요. 와, 정말 오래되지 않았나요? 자, 그래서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정말 전통시장에서도 많은 사장님들을 만나고 또 이 자영업 하시는 사장님들도 많이 만나서 이렇게 에너지를 좀 전달을 해드리고 다녔는데, 오늘은 제가 그거를 다 돌아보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자는 마음에서 한번 유한이의 그동안 생각나는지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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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자, 그동안 제가 야, 정말 많이 다녔네요. 야, 최근에 뭐 진천, 충주, 음성, 단양, 진천까지 와, 정말 저는 이렇게 많이 다녀본 적이 없습니다. 자, 이 중에서도요, 제가 오늘 첫 번째 픽! 바로 다시 다시 꼭 한번 가보고 싶은 집! 자, 바로바로 이 집이에요. 이 집은요, 야, 먹으면 먹을수록 계속해서 맛있었고 집에 갔는데 침대에서 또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언제 한번 꼭 시간이 되면은 이 집에 꼭 가보고 싶어요. 어딘지 궁금하시죠, 여러분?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클릭! 오! 아니, 사장님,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요. 아니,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주신 거예요?
아, 고기를 시키면은 이 반찬이 많이 나와요.
네. 아, 반찬이.
예.
잠깐만, 이게, 이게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연육이고, 요게 묵밥이고.
묵밥.
아니, 근데 얘는 뭐예요?
도토리전. 도토리 가루로 만든 도토리전.
아니, 제가 왜 놀랬냐면 보통 전을 생각하면은 이 갈색인데, 아, 또 묵밥집답게 이 도토리를 넣으셔서 전을 만드신 거군요.
예.
야, 근데 뭐 해물도 들어가고 엄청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어, 너무 맛있겠다. 근데 요, 요, 요거는 연육은, 요 연육도 그 한방 재료를 써서 그런지 이 갈색 빛이 도네요.
이 한방 연육을 그 할 때는요, 어, 최고급 일 등급만 사용을 해요.
네. 네.
그래도 약간의 그 돼지 잡내가 나기 때문에 한약재를 넣어서 같이 그 냄새를 제거해서 한 세 시간 동안 이 불에서 조림을 해요.
네.
그러면 기름기 빼고, 그래서 다 되면은 냉장실에 넣어서 숙성을 해서 쓸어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어머. 네. 일단 제가 요거 먼저 맛을 한번 볼게요. 요거 고기만. 자, 어머! 아니 어떻게 이렇게 얇게 쓰셔가지고 야들야들, 어머, 쫄깃쫄깃해 보여요. 음. 와! 와! 어머, 깜짝 놀랐어요. 어머, 너무 맛있어요. 와, 이, 이 그 한방 재료만의 그 달짝지근함과 그 고기, 일단 그 고기 향도 너무 좋고 한약재료랑 잘 섞였는데 그걸 또 너무 잘 삶으셔서 그 뭐라 그럴까, 그 되게 야들야들 쫄깃쫄깃 막 입에서 막 부들부들 녹습니다. 야, 요거 너무 맛있어요. 근데 어쨌든 묵밥집에 왔으니까 묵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예.
응?
예, 섞어보세요.
요거예요? 오! 아니 사장님, 어? 제가 잘못 받은 거 아니에요? 왜, 왜, 왜 묵밥이 뜨겁죠?
아, 여름엔 시원하게 나오고 겨울엔 따뜻하게 나가요.
겨울에는 뜨겁게 나가요, 원래?
예, 예, 겨울에 뜨겁게 나가요.
어머, 저 무갈못이었나 봐요. 무갈못, 묵밥을 잘 모르는, 묵, 묵을 알지 못하는. 아, 요거 그냥 이렇게 비벼서 먹으면 되나요?
밥 말아서 쓰면 돼요.
밥을 말아요?
예. 그 쌀도 그 제가 그 농약 하나도 안 치고 친환경 쌀로 농사진 직접 재배한 쌀이에요.
어, 네. 네.
예.
진짜요? 아, 우리 사장님, 아, 아, 뭐, 못 하시는 게 없네. 자, 일단 우리 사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밥을 덜어서. 저는요, 차가운 거밖에 안 먹어봤어요.
음. 팔십 먹은 할머니가 묵밥 잡수러 와서 밥을 먹어보고 삼십 년 만에 이런 밥 맛있는 거 처음 먹어본다 그러더라고요.
어. 네.
<laughs>
진짜요? 야, 일단 이 무게에다가 김치에다가 밥까지 해서 한술 크게 먹어봐야겠죠? 와, 와, 맨날 시원한 것만 먹다가 처음 먹어보네요, 이런 건. 자, 자, 여러분. 자, 우와, 너무 많이 펐나? <laughs> 자, 먹어볼게요. 뜨거운 묵밥. 음, 음, 와, 와, 굉장히 고소하네요.
예, 그 묵밥 육수는 어, 구치뽕, 오가피, 엄나무, 황기, 어, 닭발, 황태머리 이렇게 넣고 끓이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완전히 건강식품이에요, 이거는.
와, 이게 국물이, 국물이 끝내줘요.
따고 끝내줘.
<laughs> 정말 끝내줘요, 사장님. 와, 이렇게 진또배기? 진또배기 국물이 또 있을까요? 음! 와, 깊다. 깊어요. 저 지하수 땅굴에서 파온 줄 알았어요. 어머 세상에. 사장님 혹시 이 반찬 있잖아요. 혹시 직접 하신 거죠?
야, 배추도 다 직접 농사져서 하고, 예, 이거 뭐 고춧가루는 이제 다 국산만 사용하고, 네, 고춧가루만 거의 다 직영으로 재배해서 하니까요, 다.
요 배추도? 어머. 네. 어머. 아, 그러면은 우리 사장님께서 농사도 짓고 가게도 운영을 하시고 이 쌀도 하셨다 그러고 이 묵도 직접 쓰셨다 그러고.
예,
아니 <laughs>
힘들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요 근데 사장님 드리려고 이 희망을 엄청 주워왔거든요.
아유, 아유, 야, 줘보세요.
이, 이자, 이자 어떻게 좀 받아보시겠어요? 자, 사장님 받으세요.
예, 받았습니다.
이자! 자, 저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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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아이고 여러분 보셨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요 우리 사장님 진짜 희망이 가득한 해가 될 겁니다.
저만 희망이 가득한 게 아니라 온 국민이 희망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어.
어머 마음도 천사셔라. <laughs> 그러면요 이렇게 사장님께서 저에게 맛있는 음식을 내주셨는데 또 제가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 우리 사장님께 제가 이 가게 자랑할 시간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예.
자, 우리 가게 자랑 빰빠밤빰빠빰빰 빠라밤빰빰빰빰빰빰. 자, 가게 자랑해주세요.
저희 가게는 뭐 특별히 자랑할 건 없고요. 어, 직접 내가 농사를 져서 어, 사용하고 있다는 걸 자부심을 갖고, 또 그 아들이 또 같이 하니까는 음, 또 대를 물려서 줄 수 있는 게 좋고, 이 또 이 한방 이 연육은 대한민국에 저희들밖에 없어요.
네.
이렇게 하는 거는 음, 없어요 이게.
음, 맞아요.
예. 그리고 예, 또 이 묵밥에도 이 육수는 참 우리 건강을 생각해서 구찌뽕나무, 오가피나무, 엄나무, 어? 저 닭발, 황태머리 이런 거로만 육수를 내요. 음, 그런 거로 다 나머지는 더 안 밝히고 <laughs> 예, 반만, 반만 밝힙니다.
어, 아, 어, 비밀 비법 맞아요. 비법을 안 물어봤네.
그래서 음, 예, 반만 밝혀요.
<laughs> 아, 밥만 밝히신 거예요? 아, 제가, 아, 아, 참 인상 깊은 국밥인데 어떻게 자랑 끝나셨나요?
<laughs> 국밥이 아니라 묵밥이에요.
아, 맞다, 맞다, 맞다. 묵밥, 묵밥. 제가 지금 여기에 홀리게 되는 바람에 정신이 이렇게 살짝 돌았어요. 자, 아무튼요. 정말 너무너무 맛있는 이게 밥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우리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요. 정말 이 가, 영양 가득하고 정말 너무나도 맛있는 이 고기, 연유 드시러 오시고요.
예,
<laughs>
고맙습니다. 찾아오시면 성실껏 모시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또 한 가지는요, 우리 이 사장님께서 계속해서 대를 이어나가는 그런 아주 맛있는 이 맛집이 되길 바라면서 우리 사장님도 꼭 대박 나시고요. 그리고 우리 전국에 있는 모든 사장님도 대박 나세요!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 사장님께서 계속해서 대를 이어나가는 그런 아주 맛있는 맛집이 되길 바라면서 우리 사장님도 꼭 대박 나시고요. 그리고 우리 전국에 있는 모든 사장님도 대박 나세요.
대박 나세요.
와, 아 제가 여기가 진짜 웃겼던 게 이게 묵밥인데 제가 국밥이라고 자꾸 그래가지고 당황을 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진짜 이게 너무 맛있어서 제가 정신이 좀 혼미할 정도였거든요. 야, 저는 이 집이 정말 기억에 가장 남습니다. 이 묵밥도 정말 맛있었고 이 한방 연육도 너무 맛있었고 그리고 그 전체적인 분위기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우리 사장님부터 시작해서 그 가게의 분위기? 자, 아무튼 이 집이 정말 기억에 남습니다. 자, 아, 너무 재밌었어. 자, 두 번째는요. 우리 엄마 아빠를 모시고 꼭 한번 다시 가보고 싶은 집! 자, 이 집도 정말 만만치가 않아요. 왜냐면 정말 평소에 제가 자주 먹던 건데 아니 이런 맛이 난다고? 우리 엄마한테 꼭 이 맛을 보여주고 싶다. 정말 이거는 너무 맛있다 했던 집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함께 보시죠. 클릭! 와! 아니 사장님, 들깨 향이 너무 고소하게 지금 여기 앉자마자 와, 진짜 너무 배고프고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네.
혹시 제가 이거 먼저 맛을 봐도 될까요?
예, 예.
야, 여러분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정말. 어머, 요, 요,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게 옹심이잖아요, 사장님.
예, 예, 예.
어머머머, 어머. 한 가득 넣어주셨네요, 정말. 어머, 요거. 야, 요거 너무 맛있겠다. 여러분, 어떡해. 김 모락모락 나는 거 좀 보세요. 와, 한 입 먹어볼게요.
예.
음, 음, 음. 아니, 너무너무 쫄깃해요. 아, 이거 진짜 감자 맞아요?
네, 맞아요.
어머머머. 아니, 어떻게 이렇게 쫄깃쫄깃하고 고소하고 맛있죠? 근데 입에서 또 씹으면은 쫄깃쫄깃한데 고소하게 싹 녹아요. 어! 음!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야, 이게 진짜 이 사장님께서 직접 치대서 쫄깃쫄깃하게 손맛으로 만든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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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맛있고 너무 쫄깃하고, 야, 야, 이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탱탱볼인 줄 알았어요. 탱탱볼. 우와, 이 면도 맛을 볼게요. 아, 칼국수. 와! 야, 여러분, 제가요 숟가락으로 <laughs> 먹어야 되는데 원래 떠서 먹으려고 했는데 급한 마음에 이렇게 국자로. 너무 맛있겠죠? 어머! 제가 또 면 귀신입니다. 면 킬러. 너무 맛있겠다. 음!
음! 와, 와, 어떡하지? 너무 맛있어요. 요거는 감자전?
감자전, 예.
음! 야, 왠지 제가 이 옹심이를 먹었을 때 엄청 쫄깃했잖아요. 이것도 왠지 엄청 엄청 쫄깃할 것 같아요. 야, 요거 맛볼게요, 제가. 와! 아, 너무 맛있겠다. 비 안 오나요? 비 오는 날 먹어야 되는데, 저는.
아.
야, 자, 이렇게 찢어서. 야, 이 찢는 데도 이미 벌써 쫄깃함이 묻어나요. 선생님, 저는 이왕 먹는 거 크게 먹겠습니다. 크게. 자, 졸졸졸졸 말아서. 자, 찍어서. 어머, 너무 맛있겠다. 어떡해. 음, 음, 음. 와, 음, 음. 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있습니까?
아,
어쩜 이렇게 맛있죠? 아니, 이 감자전도 그러면은 사장님만의 만드는 비법이 따로 있어요?
비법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감자만을 사용한다는 게 그게 비법이라면 비법이죠.
아니, 근데 제가 이렇게 찾아오다 보니까 되게 다- 단양 안쪽에 가게가 위치해 있거든요.
예.
그럼 주로 어떤 층의 손님분들이 많이 오시는지 궁금해요.
이게 소문이 나다가 보니까 각양각층의 손님들이 오세요.
네. 아,
젊은 분들은 아, 이게 어떤 맛일까?
네.
이거 처음 먹어본다는 분들도 많고, 예, 그런 분들이 먹으면서 어, 이게 무슨 맛이지?
네. 네. 음.
그런데 맛있네.
오.
그러면서 갔다가 다시 또 부모님을 모시고 오세요. 그리고 나이분 많으신 분들은 옛날에 먹던 거니까 그 향수를 느끼기도 하고, 아우, 옛날에 먹던 거 너무 잘 먹었어 하고 이제 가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 갔다가 또 오시고, 이래 그럼 소화가 잘 되니까 아, 아무리 많이 먹어도 괜찮아 하면서 많이 드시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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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맞아요. 저도 맨날 저희 할머니랑 뭐 음식집 같은 데 가면은 이 소화 잘 되는 음식을 위주로 찾아서 가거든요.
예, 예, 예,
아, 이게 소화가 잘 되는군요.
예, 예.
저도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이렇게 또 할머니 모시고 올게요.
이 감자에 들깨 쑥이잖아요.
<laughs> 네. 다 소화가 잘 되는.
예, 예.
아, 그렇구나. 아니, 근데 이게 맵거나 뭐 자극적이지 않아서 아이들도 잘 먹죠?
애들은 감자 젤리 돼요, 이거 보고.
네. 아, 요거 보고, <laughs> 요거 보고 감자 젤리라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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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머, 너무 귀엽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들도 잘 먹어요?
애, 애들도 잘 먹어요.
어머, 어머, 어떡해. 어머, 아이들이 이거 맛있게 먹는 거 보면은 되게 기쁘실 것 같아요.
너무 예뻐 보여요.
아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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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쁘죠. 또 쫄깃쫄깃한 거 먹으면은 아, 좋을 것 같아요.
애들은 감자전 잘 먹고 잘 먹어요.
네. 아, 감자전도 잘 먹어요?
예.
아, 아니 그리고 제가 또 듣기로는 이곳에 예전에 정말 정말 특별한 손님이 한번 왔다 가셨다고 들었어요.
아, 허영만 선생님이요?
오!
아, 아.
허영만 선생님께서 왔다 가셨습니까?
예, 예.
뭘 드셨어요?
이거 감자 옹심이 드시고 가셨어요.
요거를요?
예.
아유, 혹시 뭐 특별하게 말씀하신 게 있나요?
너무 구수하고 맛있다고. <laughs>
<laughs> 아, 저랑 똑같은 말씀을 하셨군요.
예.
어, 어머, 너무 좋으셨을 것 같아요.
기분이 너무 좋았죠.
아, 어떻게 저도 왔는데 좀 기분이 좋으신가요?
예, 예. 아, 그러면.
<laughs> 눈을 좀 이렇게 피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이렇게 예쁜 분이 오셔가지고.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오늘 이렇게 너무 맛있게 먹었잖아요. 제가 이렇게 조금 선물을 좀 드려볼까 하는데 어떻게 받아보시겠습니까?
네.
<laughs> 왜, 왜 이 초 망설이셨죠?
<laughs>
저 진짜 좋은 선물 드릴 거예요. 자, 우리 가게자랑! 빰빠람 빰빰빰빰 빠라밤빰빰빰빰빰빰빰. 후! 자, 카메라 보시고 자랑해주세요.
저희 가게는요, 손님들이 많이 오시느라고 고생들 많으시지만 손님들이 와서 실망하지 않고 갈 수 있는 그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늘 노력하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매일 만드는 음식으로 건, 예, 건강한 음식을 늘 생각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하면 손님들에게 아, 맛있고 좋은 재료 써서 건강한 음식을 만들까 늘 그거 생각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오셔가지고 좋은 음식 많이 드세요.
우! 여러분 들으셨죠? 제가 직접 먹어보니까요, 이 로컬 푸드를 이용해서 정말 신선하게 우리 사장님이 정성껏 그날 그날 해서 이렇게 음식을 만들어 주시거든요. 꼭 놀러 오셔서 맛보시고요. 우리 사장님 대박나세요. 대박나세요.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요. 제가요 진짜 이게 옹심이집이 얼마나 기억에 남았냐면 요 쫀득쫀득함이 너무 살아있어가지고 기억에 남더라고요. 이게 지역 농산물로 지은 거고 또 우리 사장님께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연구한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를 꼭 데리고 가서 꼭 맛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야, 이 단양 감자 옹심이 편, 요게 제가 선택한 두 번째 집입니다.
아, 여러분 어떻게 좀 재밌게 잘 보셨나요? 제가 오늘은요, 이 일 년 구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한 곳을 이렇게 뒤돌아보면서 이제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런 시간을 한번 가져봤는데요. 자, 앞으로도 이 방송 보시는 사장님들, 이 전국에 있는 사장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 발에 땀나도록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방송 보시는 우리 사장님분들 중에서도요, 주인공이 되실 수 있어요. 자, 망설이지 마시고요. 씨씨에스 충북방송 사장님 대박나세요로 꼭 전화 주셔서 신청하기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요, 바로 달려갈게요, 여러분. 알겠죠? 자, 그럼 오늘도 힘차게 한번 마무리해볼까요? 전국에 있는 모든 사장님들 대박나세요!